음, 일단 아이템은 저도 지금 대체를 하고 있는 건데, 무기는 물리 피해 보시면은 물리 피해는 총 세 가지 옵션이 있거든요. 물리 피해가 물리 피해가 물리 피해 플랫이라고 해서 뭐 몇에서 몇 데미지 데미지 그리고 물리 피해 증가 퍼센트. 그래서 보면 물리 피해 몇 퍼 증가 막 이런 거 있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물리 피해 증가 퍼센트 플러스 정확도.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같이 포함이 돼서 나오거든요. 지금 제 옵션은 이렇게 Alt 눌러서 보면은 물리 피해가 한 줄 있고, 물리 피해 증가 한 줄 있고, 물리 피해 정확도가 한 줄 더 있죠. 그래서 이걸 듀얼 옵션인데 요렇게가 세 개가 뜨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활은. 그리고 아래에서는 위에 쓰는 게 접두어고, 또 접미. 어, 얘네가 접두어고, 그리고 접미어는 공격 속도가 가장 중요해요. 그냥 공속이 무조건 베스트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아직 맞추고 있는 단계여가지고 뭐 바꿔야죠. 그리고 치명타 확률이 원래는 티어가 굉장히 높은 애인데 현재 치명타 확률이 낮을 거예요. 그래서 초반부터 챙길 필요는 없습니다. 어, 일단 초반부터는 챙길 필요가 딱히 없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투사체 잼 레벨 이런 거 뭐 쓸만하긴 한데, 사실 예로부터 공격 빌드는 뭐 잼 렙이냐 이러면서 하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 공격 피해 몇 퍼센트라고 하면서 요게 붙어 나오기 때문에 잼 레벨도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뭐 투사체 잼이 있으면 좋기는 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나중에 가장 필요한 옵션은 화살 개수 추가. 아. 지금 이중시위활이 좋은 이유는 화살, 활 공격 시 화살 한 개 추가 발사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게 접미어 옵션에도 붙어 나, 붙어서 나와요. 이게 총 두 개까지 붙어서 나오는데 그냥 가격이 어마어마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나중이 되면은 투사체 잼 레벨이 없어지고 공속, 치확, 화살 개수 요렇게가 되겠죠? 어, 나중에는 투사체 잼 레벨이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최종 단계예요. 요거를 잘 띄우는 게 최종 단계고요. 그리고 화살통.
네, 일단은 뭐 초반에는 쓰면은 분명히 좋은 옵션이기는 하지만 바라봐야 할 옵션은 이렇게입니다. 음. 그리고 어, 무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심플하죠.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봐야 될 거는 그냥 물리, 물리 피해, 그리고 나중에 뭐, 뭐 그리고 공격 속도 이런 거 봐, 보면 되고, 나중에 돈이 정말 많아지면 화살 개수 추가를 보면 됩니다. 이건 정말 비쌀 거예요, 그냥. 그리고 화살통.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화살통은 전미가 중요해요. 처음에는 그냥 전미 보고 하시면 됩니다. 그냥 공격 속도 하나 보고, <laughs> 보고 하셔도 사-, 크게 상관없을 거예요. 공격 속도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뭐 여기도 치명타 확률이 붙습니다. 그리고 치명타 배율도 붙고요. 그래서 요렇게 전미는 세 개 가져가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거고, 이번에는 화살 발사체 추가가 안 붙네요. 어, 투에는 여긴 붙지 않으니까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접두에서는 뭐가 좋냐? 접두는 음, 일단 뭐 물리 플랫이 있으면 좋겠죠? 활 스킬 주는 피해 증가, 뭐 물리 플랫 데미지들, 뭐 여기에서는 어, 물리랑 어, 번개가 조금 더 좋겠죠. 우리가 이쪽을 많이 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돼요. 그래서 화살통은 사실 접두보다는 전미의 옵션이 조금 더 중요할 것 같고, 어, 얘네도 있으면 확실히 좋은 게 이번에 이러한 옵션들이 추가가 되잖아요. 화살통으로 받는 보너스 증가, 막 이런 옵션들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화살통도 조금 신경 써주면 좋기는 하다. 그런데 먼저 신경 써줘야 될 건 접두보다는 전미 쪽을 신경 써주면 좋고, 그 중에는 공격 속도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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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공격 속도에 따라서 어, 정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아, 뚝배기로 가보죠. 투구, 뚝배기. 뚝배기 같은 경우에는 음, 저는 현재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일단 노드에서 생명력 옵션이 안 붙어요. 노드에서는 생명력이 이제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아이템에서 다 챙겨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생명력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생명력을 무조건적으로 챙겨줘야 되고요. 일 순위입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투가 엑스 투.
음. 생명력 중요할 것이고, 그리고 회피. 회피. 여기도 듀얼 옵션이 있습니다. 회피 생명력이 있을 거예요. 어, 그치. 어. 회피 플러스 생명력. 요런 거. 제가 엑셀을 잘 만, 다룰 줄 몰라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올리겠습니다, 일단. 자, 일단 회피 생명력이 있겠죠. 아까 말했듯이 생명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회피가 깡으로 붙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욕심을 좀 부리자면 제 생각에는 나중에 좀 여유로워진다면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 어 요것도 조금 노려보면 나쁘지 않을 겁니다. 네, 일단은 어, 얘는 빠지고 얘네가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전미. 전미는 아, 각종 저항. 그리고 여기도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 있습니다. 근데 얘네는 그 전에 말한 것처럼 바로 구하면 망해요. 어, 그냥 옵션이 딸려가지고 잘 죽어요. 그래서 전미에서는 각종 저항을 시-, 챙기시면 되는데, 맞아요. 그냥 효율을 더 좋게 하는. 음. 저 정석적으로는 각종 저항과 요렇게 생명력 위주로, 그리고 회피를 웬만하면 챙기면 좋습니다. 우리는 현재 생존 기제가 따로 없기 때문에 회피를 정말 많이 챙겨서 여기 보이는 이 고개를 찍는 게 목적입니다. 우리의 고개를 찍어서 살아남아야 돼요. 고개를 찍고 회피가 높아야 됩니다. 보시면은 모든 명중이 회피가 가능한 대신 회피가 칠십 퍼센트가 감폭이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이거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회피를 여기저기 여기저기서 다 챙겨가지고 살아남아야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회피, 그리고 생명력은 무조건. 그리고 갑옷. 갑옷은 요것도 회피가 중요해요. 갑옷이 회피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또 패시브 노드를 보면은 맞아요. 지금 안 찍은 이유는 회피가 낮아서예요. 아직 감당이 안 돼서. 어, 아직 감당이 안 돼서 못 찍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짐승의 가죽이란 노드가 있어요. 갑옷이 제공하는 회피 백 퍼센트 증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지금 칠백사십일이면은 천사백을 받는 건데, 여기서 만약에 천오백짜리를 받으면 우리는 천오백을 또 보너스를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천오백이라는 수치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이런데 뭐 아무리 다른 곳에서 챙기더라도 그만큼의 퀄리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갑옷은 회피가 최우선이 됩니다. 회피랑 생명력 최대치. 어, 생명력. 그리고 방금 말한 생명력 플러스 회피 플러스 생명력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똑같네요. 어, 투구 접두랑 똑같다. 굉장히 간단하죠? 투구 접두랑 똑같고요. 그리고 전미. 전미 옵션은 여기도 각종 저항이에요. 사실. 각종 저항이어가지고 딱히 다를 건 없고요. 그리고 그게 있지 않나? 여기에 왜 안 나와 있지? 정신력이 왜 안 나와 있을까? 어, 안 보이는데 각종 저항이 있고 정신력이 들어가요. 여기 정신력 스탯이 접두 전미 중 들어감. 어, 버프 필요하다면 챙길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버프를 더 키지 않기 때문에 접두에 들어가나요? 음, 그러면 이렇게 적어둘게요. 하지만 접두에서는 챙겨야 할 게 정해져 있는 느낌이라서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는 헷갈리니까 일단 빼두고 이거는 모두 다 들어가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적어놓고, 그리고 장갑. 장갑은 일단 얘도 비슷합니다. 공속이 아마 붙을 거라 공속만 조금 신경 써주면 돼요. 에이, 일단 생명력. 생명력은 무조건이에요. 생명력, 회피. 음, 생명력, 회피 이 정도 접두는. 그리고 전미는 각종 저항, 그리고 공격 속도를 꼭 챙겨야 됩니다. 각종 저항이나 공격 속도. 그리고 뭐 나중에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은 여기도 치명타 피해가 들어가기는 합니다. 네. 얘는 좀 후순위, 치명타 피해는 후순위고요. 얘네가 최우선. 공속이 최우선이에요. 공속. 공속 정말 중요합니다. 신발, 접두, 이동 속도, 생명력. 음, 뭐 여기도 회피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죠? 회피. 그리고 전미는 각종 저항이 되겠습니다.
음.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동속도입니다. 이동속도, 생명력. 이 회피는 꼭 안 들어가도 돼요. 왜냐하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갑옷에서 얻는 회피 수치가 정말 크다면 다른 곳에서는 조금 줄이더라도 큰 차이는 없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동속도랑 생명력을 가장 최우선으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각종 저항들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으, 으, 목걸이. 자, 목걸이로 가면은 음, 목걸이가 좀 많이 옵션이 있을 텐데, 자, 일단 생명력. 그리고 생명력 퍼센테이지 증가가 있네요. 생명력 플랫이랑 생명력 퍼센테이지가 있는데 요것도 챙길 수 있으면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도 정신력도 있을 수 있고 회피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접두에서는 뭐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전미는 뭐 마찬가지입니다. 전미도 음, 각종 저항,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이런 게 있을 수 있겠네요. 뭐 그리고 투사체 스킬 레벨 뭐 이런 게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마나 소모량이 커져가지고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나 재생 속도도 지금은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당장에 마나가 워낙에 딸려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능력치, 좀 능력치 챙기는 게 악세에서 능력치 챙기는 게 좀 편할 거예요. 우리가 플레이하다 보면은 능력치가 많이 부족할 거라서 각종 능력치들을 이제 목걸이나 반지에서 챙기는 게 좀 편할 겁니다. 일반 치명타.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타협 볼 게 많죠. 어. 이런 식으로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생명력이다. 마찬가지로 그냥 생명력만 일단은 챙기자. <laughs> 반지. 반지, 반지, 반지. 반지 역시 생명력. 음. 접두는 생명력 말고 없는데요. 음. 나머지 그냥 프리롤로 돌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각종 상황. 음.
그리고 여기에서 처치적 마나나 뭐 물리피해 마나 흡수 이런 거 챙겨주시면은 조금 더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 생각, 이건 필수는 아닌데 있으면 괜찮기는 해요. 그래서 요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벨트, 허리띠, 뭐 이것도 똑같습니다. 그냥 생명력 보세요. 그리고 접두에 플라스크로 얻는 마나 회복 속도 증가가 있는데 제 생각에 이거 있으면 좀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마나 회복 속도 증가가 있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필수는 아니고요. 있으면 나쁘지 않다 정도. 그리고 전미는 각종 저항. 그리고 나중에는 호신부 슬롯 개수 추가. 요거, 요거 필수예요. 요거가 필수로 무조건 들어갈 겁니다. 이거 아니면은 아마 이 무기에서 활에서 화살 개수 추가 이거랑 똑같은 취급을 받을 겁니다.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가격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얘도 똑같을 거예요. 이 호신부 슬롯이 있고 없고에 짜-, 따라서 아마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호신부들이 워낙에 좋게 나오기 때문이죠. 괜찮게 나와서 얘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런 느낌으로 가는데 제가 여기에서 쓴 각종 저항들 있잖아요. 치명타, 치명타 관련은 후순위예요. 그리고 음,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생명력, 그리고 각종 저항. 근데 각종 저항에는 뭐 화염, 냉기, 번개가 있는데 추가로 카오스 저항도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초반부에는, 초반부엔 카오스 저항 없어도 괜찮. 하지만 후반엔 무조건 필요. 컨텐츠에 카오스 데미지 주는 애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래서 카오스 저항은 처음으로 무조건 챙겨야 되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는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 이건 개인적으로 네. 또 탐욕스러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원래 활쟁이는 탐욕스러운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 챙겨가지고 나중에는 파밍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그래서 요렇게가 되겠네요. 네, 요런 식으로 생각해서 아이템을 하나씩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워낙에 패스 오브 엑자일은 아이템의 옵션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막 각종 저항이라고 써놓은 게 어디에선가 부족하면 어디에선가 챙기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현재 이게 다 못 맞췄어요. 보면 아시다시피 다 못 맞춰가지고 이럴 때 뭐 부족한 불 카오스들을 어디선가 또 챙겨 나가야 되겠죠. 또 빌드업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다 맞추지 못한 상태고요. 그래서 회피, 생명력, 각종 저항은 생존기제로 사용이 됩니다. 따로 생존기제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고개를 찍고 회피가 높은 것. 음. 그래서 네, 맞습니다. 이 옵션들도 티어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한 그 정말 각종 옵션들이 있고 얘네도 티어가 일 티어에서 팔 티어인가? 막 어쨌든 티어가 그냥 개 많아요. 그래서 낮은 수치도 있고 높은 수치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맞추는 재미가 패스 오브 엑자일의 재미이기도 하고 하니까 어, 좋은 아이템 또 구해서 맞추면은 순식간에 세지고 이러니까 요 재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그 유튜브에 그 제가 하는 빌드에 대한 아이템도 올려주, 올려주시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어, 마침 물어봐 주셔서 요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환영입니다. 생방송은 치지직에서 하고 있습니다.